하늘이 너무 좋다. 하늘 좀 봐요, 하늘. 야, 미치겠다. 지금 여기 밑에도 와, 이렇게 더덕이 보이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으로 튀어라 두릅 인사드리겠습니다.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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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 오월 첫째 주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봄더덕의 향기를 물씬 물씬 이빠이 드리도록 제가 청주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물 건너 산 넘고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믿어, 믿으시죠? 두릅이가 봄더덕 이빠이 드리겠습니다. Let's go! 후후! 예, 이거는 네 개짜리네. 네 개짜리 잔대. 어, 이건 제법 큰데. 아, 이것도 오늘, 아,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운이 좋다. 아, 음, 좋은, 아, 더덕을 보기 위해서, 아, 제 나름대로의 루틴이라고 할까요? 아유, 근데 루틴이고 뭐고 좋은데 아무것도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 주변 산을 천천히 즐기듯, 이 산이 아니면 이 산이 없는 게려 하고 옆산으로 가면 됩니다. <laughs> 지금은 너무 너무 밀림이 져서요. 사실 겉에서 차를 보면서 여기가 있겠다 뭐 이렇게 하는 확률이 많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음, 가봐야 한다. 아, 찾아봐야 한다. 체력이 닿는 한까지. 지금 양지 구간을 지나다가 아, 좋은 도라지, 아, 삭대가 제법, 아, 굵, 굵, 굵어요. 말도 안 나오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도라지. 요거는 밑둥을 한번 보십시오. 아, 굵네요. 그쵸? 어, 요건 한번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뭐야. 움직이질 않네. 음. 오. 예. 이게 그 턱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뇌두가 내려가면서 옆으로 뻗치는 게 턱수라고 하거든요. 지금 턱수가 십 년 이상이 되면 이 자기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옆으로 뿌리를 뻗습니다. 이제 턱수라고 하고요.
십 년이 아니라 아, 제법 굵은 도라지 오래간만에 봅니다. 턱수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아, 사이즈가, 아, 제법 큰 도라지. 아. 고맙다, 도라지야. 산도라지. 아, 힘들어. 이 뿌리를 안 다치기 위해서 뭐, 한 뿌리 한 두 시간 정도 캔 적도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래간만에 도라지 보기 힘든데. 아, 이렇게 우연치 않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다가, 아, 이렇게 도라지 굵은 놈을 봤네요. 올 봄에 본 가장 좋은 취나물입니다. 아, 자, 요거는 또 꽃, 꽃을 피고, 어, 이 산을 지키는 것 같아서 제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우, 너무 저렇게 멋있게 서 있는 거 보니까 무섭네, 무서워. 네, 패스. 너 운 좋은 줄 알아, 엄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꾸준하게 댓글 꾸대 주시는 정숙이모 고맙습니다. 평호형 고맙습니다. 인생 육구 고맙습니다. 자, 태평양 돌핀스 동섭이 화이팅! 어, 제가 반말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꾸준히 지금 댓글 부대가 한 열 분 정도가 항상, 아, 감사해서 제가 꼭 모니터를 통해서 한번 인사를, 아, 드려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또 어느 분 있죠? 아, 옥주 이모, 옥주, 옥주 동생, 옥주쌤 선생님이십니다. 옥주쌤 건강하시고요. 산행 여섯 시간 만에 아, 더덕 한 뿌리를 발견했습니다. 아, 요 놈을 발견하면 주변을 또 한번 샅샅이 한번 뒤져보고요. 아, 오늘은 <laughs> 더덕 보기 힘드네요. 아, 그래도 도라지 큰 거 한 뿌리 봤고요. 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번, 야, 미치겠다. 지금 여기 밑에도, 와, 이렇게 더덕이 보이고요. 더덕님 네 개입니다. 잘 찾아보시고요. 이건 이제 새끼들이고요. 요것도 지금 제법 굵은 잎이 지금 나무 줄기를 타고 있고요. 어, 어. 아, 드디어 굵은 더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지금 타고 올라가네요. 이거 더덕입니다. 더덕, 더덕. 와, 삭대 보세요, 삭대. 아, 와, 여기도 지금 옆에 보이죠? 지금 나무를 벌써 타고 올라갔어요. 오, <laughs> 여섯 시간 만에 조그만 거 하나를 발견하고 주위에 지금 어미를 찾으니까 있어요. 오, 역시, 역시, 와. 삭대가 이렇게 지금 올라갔거든요. 아, 아, 냄새 죽여줍니다. 위에는 지금 저 새끼가 이렇게 있고요. 어미부터 먼저 캐겠습니다. 아, 아, 우와. 어, 제법, 제법 큽니다. 오, 오, 그래도 수령이 한 이십 년은 돼 보이네요. 아, 지금 작은 거는 묻어줄게요. 아, 옆에 실을 해서 작은 건 좀 묻어주겠습니다. 아, 아, 옆에 보이죠? 또 더덕이. 잠깐만요. 아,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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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시만요. 여기도 더덕, 여기도 더덕, 더덕이 깔렸네. 아우. 구독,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저, 저, 어, 어, 어. 음.
하늘이 너무 좋아요. 더덕보다 더 좋다. 야!